소주 소주 실수를 좀 해가지고 그냥 안 하려고.
고진감라이주.
영화 한 편의 조선어와 일본어가 공존했던 과도기였습니다. 이러한 이중언어 상황에서의 영화 관람 경험이 영화의 서사로부터 벗어나 정신적 영역에서의 영화를
이 서론의 첫 두 문단 같은 건 아무 필요가 없어요. 이 논문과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괜찮으세요?
아, 너무 좋죠. 아,
부담 부담 신기했어. 어, 왜, 왜 안 되지?
뭔가 이게 리아오 리아오.
좀 더 맛있게.
와.
아, 그래도 얼추 나왔네.
얼추 나왔어, 얼추 나왔어.
얼추 나왔네.
그 빛깔이 나왔어.
자, 자 이거 누가 먹을 거예요? 자, 아, 고 고진감라이주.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
근데 이거 쭉 먹어야 돼요.
아, 쭉 먹어야 돼요?
쭉. 왜냐면 고진감라이.
저요?
고진감라이.
저 지금 못 가면 어떡해?
쓸고.
도전해볼게요. 찍어야 돼요?
형 이제 달콤하게 온다. 어, 잠깐만, 사이다, 사이다. 아, 이게 제일 달콤한 거.
아, 원래는 열심히 좋아요.
아니야.
오.
우와. 아까 이런 것도 보고 싶어 하셨잖아요.
아, 네네네.
soju. 아, 어, soju, soju, soju.
네, 아니요. 여기 soju.
아, soju. 그 역시 진짜 잘 먹는다 그랬어. 근데 잔 하나만 더 주세요.
아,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우리가 이제 soju 멤버다.